여기 확인 좀 해볼게. 그 1번에 답이 4, 4번, 6번이야. 모두 골라라 했지. 잠깐만. 답이 틀리나? 오, 잠깐만. 책이 이게 지금 다른 책으로 나왔나? 이거 내가 다른 책으로 불러야겠다. 잠깐만 풀고 있어. 잠깐만 풀고 있어. 이렇게. 자, 해볼게, 여기. 1번에 4번, 4, 그 다음에 몇 번이었지? 4번, 4번에 3번, 그 다음에 7번에 9, 그 다음에 10번이지. 10번에 5번. 혹시 뭐 여기서 뭐 봐야 될 거 뭐 있을까? 이게 우리가 이제 10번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이 길이를 내 마음대로 정해서 숫자를 넣어도 상관없다 그랬지. 예를 들어서 뭐 AB의 길이를 1로 보면은 뭐 이렇게 집어넣어서 계산해서 방정식이 맞는가 틀린가 확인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했었어. 여기 이거 하나를 더 풀어봐 보자. 그러면은 여기 13번 풀어봐보자. 13번 넘겨서. 13번 요 문제 자체는 그렇게 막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나머지 것들 중에서 이거 한 개만 더 풀어보라고 한 다음에 13번 답 나왔지? 왜냐면 이건 별로 간단하잖아. 13번이 13번에 답 뭐 나왔어?
4번.
얘는 안 좋은 거고. 그리고 13번에 4번이야. 15번을 해봐봐. 이거 여기서 봐봐. 15번 조금 복잡해. 지금 두 번째 잘 해야 될 부분이 요 문제야. 제 첫 번째 아까 그 개수 구하는 거고, 좀 자기가 고급식 만들려면 두 번째는 요 문제를 해결해야 돼. 직선에서 이렇게 막 원 A, B, 원 몇 배에 나와서 나오는 이 선 구하는 거야.
이런 문제를 풀리면 자기가 좀 신경 써서 좀 공부해야 돼. 이게 상위권 관련이 형태 문제가 되는 것들이야. 프로스카 15, 10, 5번인가 그랬지. 15번. 15번의 답이 4번, 아니 4cm인데 맞아? 안 해봐도 돼? 네. 알려주지. 어떻게 지우야? 우리 지금 여기서 A, C, C, D. 여기 지금 이거 봐보면 이거는 그나마 조금 간단하긴 한데 여기 지금 문제가 A, B, A, B, C, D B, C, D 있는데 전체 길이가 18cm고 그 다음에 AC가 ECD랑 있고 그 다음에 AB는 EBC랑 있고. 그럼 여기에서 저기 뭐냐, 이것도 간단해 볼 수도 있는데 AC는 ECD다. 이거 뭐 하라 그랬어요? 기억나? AC는 ECD다 이렇게. 물론 여기에서는 그냥 AC랑 EC랑 갖다 놓고 바로 뭐 써도 되긴 한데 내가 이런 거 나오면 뭐 쓰라 고등학교 때 뭐 쓴다 했잖아. 기억나지? 엊그제 같은데? 그지? 뭔지 알지 지금 지우야? 내가 뭔 말 하는지. 뭐야 승환아? 엊그제 했어. 내가 분명히 그랬던 것 같아. 이거 생각 안 나면 집에서 꼭 확인해야 된다. 이거 안 하면은 잘하기 쉽지 않다. 이런 거 막 그때그때 생각 안 나는 거 확인해야 잘 하게 된다고. 그 확인하는 습관 안 가지면은 잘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거 진짜로. 왜냐 많이 어려워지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는 그냥 막 다 포기해야 되겠어. 끝까지 막. 이거 이랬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AC가 2의 배수고 그 다음에 CD는 또 반대쪽에 있는 수의 배수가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써라 이런 말 했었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자면 물론 요건 이렇게 생각 안 해도 좀 더 쉽게 나올 수 있는데 AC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2A인데 CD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야. 3A가 18이니까 A 하나가 6이란 소리겠지.
A 하나가 6이니까 여기 길이는 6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12가 될 거고. 근데 또 여기에서 이걸 또 만약에 본다, 이것도 그냥 해도 상관없는데 뭐 본다고 치면 이것도 뭐 AB의 길이가 얘가 2 얼마이면, 왜냐면 요거랑 서로 다른 거니까 베이스를 다른 문자 쓰라고 했었지. 갖고 BC는 뭐 얼마가 된다 이렇게. 이제 BC가 B인데 AB가 2B야. 그럼 이거는 2B하고 B니까 다 더하면 3B가 될 것이고 3B가 12cm가 되니까 B 하나가 4cm가 될 거다. 그러니까 얘는 4고 얘는 8 될 거다. 요거는 그나마 간단한 거니까 이렇게 하지 않아도 풀리긴 할 건데, 내가 조금 더 복잡할수록 이런 문제를 이렇게 해결, 이런 형태로 보면은 좀 쉽게 풀 수 있을 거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어쨌든 얘 답이 아까 4cm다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했죠. 몇 문제 안 되니까 좀만 더 봐본 다음에 이게 좀 풀어놔도 상관없고. 우리 지금 여기서 각의 분류는 무슨 각, 무슨 각, 무슨 각이 막 있어. 각을 분류를 하잖아.
흉각, 예각,
둥각, 예각, 직각, 평각 이렇게 있잖아.
흉각.
평각은 180도인 각이고 직각은 90도, 둔각은 90도보다 크고 180도 작고, 예각은
90도, 작고 90도보다 작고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고 이렇게 된 거잖아. 그래갖고 뭐 여기 보면은 막 근데 각도 물어본 것은 진짜 아무리 막 어려워봐야 뭐 어려운 것은 없으니까 뭐 예각 더하기 예각은 예각이다, 맞아? 그러면은 예각 더하기 예각은 예각이 아니다 하면 맞아? 뭐 긴지 아닌지 말할 수가 없지 이렇게. 예각 더하기 예각 예각일 수도 있고, 예각 더하기 예각이 직각일 수도 있고, 예각 더하기 예각이 둔각일 수도 있으니까 때에 따라서 막 이런 것도 물어보긴 하는데 뭐 그런 거야 뭐 별반 뭐 어려운 것은 없으니까 여기 요거는 이따가 좀 봐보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각 문제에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였냐면 각의 기호 쓰는 거 뭐 이런 것은 다 아는 거니까 이따 봐봐. 이거 보고 내가 저번에도 말했는데 좀 바로 판단할 수 있겠는가 좀 보라고. 직관적으로 얘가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에서 뭔 사실을 알 수 있게? 이거 지금 여기 있는 직각 표시할 때 그 직사각형, 정사각형 모양으로 써놓잖아. 요 각도 90이고 이 각도 90인데 저렇게 겹쳐 있어. 그럼 저 사실로 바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야?
어디가 똑같은 각이 있다라는 거지. 여기가 요각이 겹친 각이니까 요 AOB하고 COD는 각이 어째야 돼? 같을 수밖에 없다. 물론 그냥 계산해도 같다라는 걸 알게 돼. 왜냐하면 50이니까 이게 40 돼야 되고 90 되려면 50 되니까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근데 직관적으로 보고 같다라는 형태를 알아야 막 합동이나 막 이런 거 문제 풀 때 수월하게 어떤 것을 찾아내니까 저런 각 형태 좀 잘 보고, 요 각 문제에서는 뭐 다른 것은 없어. 웬만하면 다 이런 거는 어떤 각의 성질을 이용하냐면 평각이나 아니면 직각 이런 거 이용해서 풀지. 여기에서 이걸 다 더하면 몇 도 돼야 돼? 180 돼야 돼. 근데 이거를 다 더해서 180이다 하려면 귀찮으니까 요거는 이미 90인지 알고 있어서 2x란 각도에다가 x 플러스 15도를 더하면 90이다 라고 쓴 것이 낫겠지. 조금 더 암산이 빠른 사람은 아마 그냥 아 여기가 15도짜리까지도 있으니까 3x를 더한 것이 75도가 되겠구나 하고 바로 넘어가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좀 암산이 빠르게 하면은. 근데 각 문제에서 저런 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요거였지. 이거 기억나 지금? 이거를 조금 더 복잡하게 내면 이거였고 이렇게 똑같은 건데 이걸로 이거 나오면 어떻게 하래? 이거 원래 중학생들은 저거 분수 놔두고 그대로 풀어가는데 이거를 분수를 없애라 그랬지. 4를 곱해서 여기가 4 되고 여기는 3 될 거고, 여기도 4, 4를 곱하면 여기가 4 되고 여기가 3 되고 이렇게. 그리고 아까 요 방법 쓰는 거지. 요거 여기에서 지금 AOC는 반대쪽에 숫자니까 각 AOC는 어떤 수의 배수가 될 거고 각 AOD는 또 어떤 수의 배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각 요거를 여기다 표시하면 된다 그랬지. AOC가 요각인데 이 각이 3A고 AOD가 이 각인데 이 각이 4A라는 소리는 여기가 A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면은 여기도 아마 여기가 뭐 3B고 여기가 아마 B다 뭐 이런 형태로 나올 거야. 이거 똑같이 하면은. 그 다음에 뭐 해 이제? 요거는 좀 오른쪽에 있는 걸 하면 아마 이렇게 나올 거다 보니 상황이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그 다음에 뭐 하라 했어? 이제 평각의 성질 써야 되지. 다 더한 걸 평각 싹 더해보면 A가 4개고 B가 4개니까 더하면 180이다. 그럼 4로 나누니까 A 더하기 B는 45도가 될 거다. 근데 딱 구하라는 것이 A 더하기 B만 구하라 했으니까 답이 45도다. 뭐 이런 형태로 풀어갈 것이다 라는 거야. 이게 16, 19, 20번 여기 이렇게 22번, 16, 19, 22 여기까지 풀고 그 다음에 다 되면 이렇게
16,
16, 10, 16, 16, 19, 22.